어느 마을에 걸인의 아들로 건강한 소년이 살고 있었다. 소년은 무척 힘이 세었다. 왕의 코끼리가 마을을 지날 때면 소년은 코끼리의 꼬리를 잡아당기곤 했다. 그러면 코끼리는 움직일 수가 없었다. 때로 그것은 왕에게 매우 난처한 일이었다. 왕이 코끼리 위에 앉아 있었기 때문이었다. 소년이 코끼리의 꼬리를 잡아당기면 모든 사람들이 모여들었고 웃음을 터뜨리곤 했다. 순전히 그 걸인의 아들 때문에. 왕은 수상을 불렀다. 조치를 취해야 한다. 이것은 모욕이다. 난 그 마을을 지나는 것이 두려워졌다. 그리고 그 아이는 때때로 다른 마을에까지 온다. 어느 곳에서나 어느 때나 아이는 코끼리의 꼬리를 잡아당길 수 있고 그러면 코끼리는 움직이지 않을 것이다. 그 소년은 힘이 세다. 그러니 그의 기운을 소모시킬 조치를 취하라. 수상이 말했다. 현자에게 가서 조언을 구해야 하겠습니다. 전 그 방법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 아이는 걸인입니다. 만일 아이에게 일할 가게가 있다면 그것이 아이의 기운을 소모시킬 것이고 사무실 점원으로 일한다면 그것이 또한 에너지를 소모시킬 것입니다. 그러나 그 아이에게는 할 일이 없습니다. 아이는 재미로 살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사랑하고 그를 보살핍니다. 그래서 결코 음식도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는 행복하며 먹고 잠만 잘 뿐입니다. 소년의 기운을 소모시키는 것은 어렵습니다. 그러니 제가 현자에게 다녀오겠습니다. 그는 늙은 현자에게로 갔다. 현자가 말했다. 한 가지를 하라. 가서 만일 작은 일을 하나 한다면 그에게 매일 금화 1루피를 주겠다고 말하라. 그리고 그 일은 정말 작은 일이다. 마을의 사원으로 가서 등잔에 불을 켜는 일이다. 아이는 황혼역까지 그 등잔에 불을 켜야 한다. 그것이 전부다. 그리고 아이에게 매일 금화 1루피를 주어야 한다. 수상은 말했다. 하지만 그것이 어떻게 도움이 될까요? 그것은 오히려 아이를 더욱 기운 넘치게 할지도 모릅니다. 아이는 1루피를 얻고 그 돈으로 더 많이 먹을 것이며 구걸하느라 괴롭지도 않을 것입니다. 현자는 말했다. 걱정을 말라. 다만 내가 말한 대로 하라. 그 일이 행해졌다. 그리고 그 다음 주 다시 왕의 행렬이 지나가게 되었을 때 아이는 전처럼 코끼리를 멈추려 했다. 그러나 실패했다. 아이는 코끼리에 의해 끌려갔다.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 근심이 들어가고 걱정이 들어갔다. 아이는 기억하고 있어야 했다. 24시간 매일 저녁 사원으로 가서 등잔에 불을 밝혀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고 있어야 했다. 그것은 아이의 존재를 분리시키는 근심이 되었다. 잠잘 때조차도 그때가 저녁이라고 꿈꾸기 시작했다. 넌 무엇을 하고 있는가? 가서 불을 밝히고 너의 금화 1루피를 받으라. 그리고 아이는 금화 루피를 모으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7개를 갖고 있었고 이제 8개 얼마 안 있어 금화 100루피를 갖게 될 것이라고 계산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그것들은 200으로 불어날 것이다. 계산이 들어오고 재미는 사라졌다. 아이가 해야만 하는 일은 오직 작은 일이었다. 그런데도 그것이 그의 에너지를 모두 고갈시켜버렸다. 그대가 고갈되어 있다면 그대의 삶이 재미가 아니라는 것은 의심할 여지가 없다. 그대는 수많은 사원을 갖고 있으며 켜고 또 꺼야 하는 많은 등불들을 갖고 있는 것이다. 더불어 그대의 삶을 이루는 수많은 계산들을 갖고 있으며 그것은 더 이상 재미가 될 수 없다.